재성 정재합 했으니까요. 이제 편재를 투출시켰는데 편재라기보다 이거는 정, 종재격이에요. 그죠? 화가 화생토 화생토 해서 유축합 금에서, 그죠? 신금이 여기까지 뿌리를 내리고, 그래서 종재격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종재격은 내가 뿌리를 미중에 뿌리는 내리긴 했어요. 그죠? 무중, 미중에 뿌리는 내리긴 했는데 미토는 또 뭐예요? 토니까 토생금을 하겠죠? 뿌리는 내렸지만. 그리고 또 이렇게 해서 월지에서 축 개신기로 신금을 투출해서 유축합금 또 금이고, 제일 세력이 금이 많으니까 종재격이에요. 근데 이제 축월 정화예요. 그죠? 축월에는 병화보다는 정화가 좋다. 왜요? 병화는 밖에 있는 태양이라서 태양 보러 밖에 나간다. 정화는 집에서 불 켜는 거, 따뜻한 난로, 온풍기 뭐 그런 거라서 따뜻하게 집안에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항상 그랬죠. 겨울에 추운 계절 자축월에는 지지로 오미술 한 자라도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내가 미토를 가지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내가 정화예요. 딴 사람들은 다 추워서 꽁꽁 언데 나는 정화고 미토 따뜻한 토를 가져서 나는 남, 딴 사람들한테 인기 있다. 어디 가든 인기 있다. 내가 따뜻한 글씨를 가지고 있어서 그래요. 그리고 따뜻한 불이니까. 그래서 이제 종재격이어도 종재격이면 오행을 뭐 있는지 없는지 그거보다 어쨌든 이 사람한테는 목은 없어요. 목은 없으면 인성이고, 내가 또 나 하나여서 뿌리가 약해서 결국엔 금으로 종해서 종재격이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에서 신축이 나예요. 그죠? 내가 여기에서 종을 했으니까 신유는 띄고 신축이 나여서 어쨌든 신신이에요. 그러면 신신은 우리가 고초살이라고 해요. 그럼 내가 어릴 때는 조금 안 좋을 수 있다. 고초살이다. 그래서 정화가 어쨌든 정미일주에 대해서는 정미일주는 일지식신을 가졌어요. 그죠? 일지식신으로 인정 많다, 후덕하다. 그래서 또 겨울에 내가 정화 따뜻한 글씨를 가졌으니까 또 월지도 식신이에요. 그죠? 그러면 식신의 성향이 많아요. 격은 종재격이지만. 그래서 대인관계가 원만하다. 그리고 일지, 일단 우리가 미토는 뭐예요? 미토는 여자는 음식 솜씨예요. 그죠? 만미자에서 왔다 그랬죠? 그래서 여자는 음식 솜씨, 음식 솜씨, 남자는 미각이 발달돼 있다. 그래서 정미일주가 후덕하고 나만 대인관계 원만하고, 또 미토가 진술충미, 토는 고집이에요. 근데 축토, 미토가 다 고집이에요. 그 미가 양이잖아요. 양이 엄청 고집이 세대네요. 그래서 미띠도 고집이 세다. 축도 고집이 세다. 이제 축은 우리가 다 알죠? 소고집, 소고집 하니까. 그래서 이 사람 역시 미토를 가지고 있으니까 미각이 발달돼 있다. 그래서 종재격이면 금으로 가서 금이 나예요. 금이 나면은 들어오는 토, 나가는 수까지가 좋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축월이라서 수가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거는 이제 우리가 잘 모르잖아요. 왜? 격 공부를 했을 때는 분명히 격으로 공부를 했을 때는 격을 중심으로 해서 들어오고 나가는 게 좋다. 그러면 나는 목화가 오면 안 좋다는 거예요. 격을 무시하고 사는 거니까. 그죠? 근데 이 사람이 그러면 우리가 격대로 살기면 토금수가 좋으면 이 운이 좋아야 돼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운이 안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 잘 본다고 하지 말고, 아, 이 사람은 좀 특수한 격인데 이 운이 어땠냐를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축월이기 때문에 조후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종재격이지만 조후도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어, 분명히 종재격이니까 들어오는 토, 금, 수가 좋은데 왜 이게 안 좋았어? 근데 축월이니까 정화가 축월이고 온통 꽁꽁 얼어 있어요. 땅이 꽁꽁 얼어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물이 또 들어오면 안 좋겠죠. 그죠? 그래서 이때가 어땠어요? 물어봤더니 하는 말이 자기가 자 정화가 추워서 꽁꽁 얼어 있는데 공부가 됐겠어요? 또 사주에 인성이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도 못하고 공부도 못했다기보다 공부를 안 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공부도 잘 그러면 안 됐을 거예요 했더니 공부도 안 했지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운은 또 뭐예요? 십육 세 운에는 요즘에는 공부를 안 해도 고등학교까지는 나오니까, 옛날에는 뭐 고등학교를 못 간 사람도 많지만 고등학교까지는 나오니까, 그럼 십육 세 대운에 고등학교 졸업하고 좀 이따 군대 가잖아요. 그죠? 군대 갈 때는 해예요. 그럼 해는 양수고 따뜻한 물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하고 합을 하면은 목을 끌어올리려는 역할을 해요. 수생목이니까. 그죠? 근데 어떻게 되죠? 일단 계절이 축월이기 때문에 추운 겨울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대운은 월에서 가기 때문에 내가 아직은 추운 겨울을 못 벗어났다. 그 다음에 가을로 간다. 그 다음에 여름으로 간다. 오행으로는 수로 간다. 나를 치는 수다. 겨울에 조후를 치는 거다. 또 금도 마찬가지지만. 그러면 이십육 세 대운 어떻겠어요? 이십육 세 대운은 괜찮잖아요. 그래서 이 해대운은 그렇게 양수니까 안 나쁠 것 같은데, 해대운에 이제 다 군대를 갈 때잖아요. 군대 가서 엄청 그 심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예요? 축월 정화는 어디 가든지 인기 있다. 내가 따뜻한 글씨를 가지고 있고 식신을 가지고 있어. 후덕하다 했는데 계절이 추운 계절로 와서 종재격이어도 조후가 해결이 안 되니까 윗사람한테 엄청 안 좋은 그걸 당했대요. 근데도 이제 우리 지금 시대 군대에서 그러면 안 좋지만 이 사람이 지금 팔십일 년생이니까 마흔두 살이죠. 마흔두 살이지만 착했던 거죠. 그리고 또 뭐예요? 상, 윗사람이 머리 썼겠지. 아주 표신하게 사람을 갈구면 어떻게 돼요? 요즘엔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심하게 구박만 했던 거겠죠. 그래서 안 좋았다. 그래서 이 겨울 계절은 수는 나한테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럼 이십육 세 대운 어때요? 무술로 따뜻한 글씨가 온다. 바람막이 글씨가 온다. 우리가 겨울에 무토는 바람막이를 해주고 큰 산이 바람을 막아줘. 또 뭐라 그랬죠? 시골에서는 비닐하우스도 된다 그랬어요. 무토가. 바람을 막아주는 건 뭐예요? 땅에서, 땅에 바람을 막아준다. 비닐하우스도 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무술대운, 어, 그럼 이때부터는 그래도 내가 하고자, 자, 종재격의 인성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내가 하고자 하는 대로는 잘 됐겠지만 축술미형으로 종재격으로 볼 때 인성이니까 생각이 많다. 또 정화한테는 식상의 문제가 있어서 축술미가 다 사명이 걸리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 안 좋을 수 있지만 그래도 술토라서 나한테는 나쁜 그거는 아니었다 했더니 자기가 진짜 알바도 해보고 공부를 안 했으니까 내가 좋은 직장은 관, 저 공부를 안 해서 좋은 직장은 갈 수 없으니까 또 관도 없어요. 그죠? 관인이 없어요. 종재격이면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에요. 돈 벌, 돈으로 종을 했으니까. 그죠? 그리고 내 사주에서도 식신생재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바도 많이 해보고 이런저런 일도 많이 해보고 했는데 이때 이십육 세 대운 무술대운 말때요. 말때 술토가 뭐라 그랬죠? 술토가 기술술자래, 기술술자라고 했어요. 이 사람은 축월의 정화라서 어디 가든지 인기도 있지만 운시가 뭐예요? 경금이잖아요. 그래서 경금의 의리도 있어요. 자는 다만 이제 여기에서 남자니까 자식도 되지만 자를 그대로 자식으로 보라 해서 자식으로의 애로상 그런 게 있는 거고요. 내 배우자 자리 잠이 원진지면 내 배우자와의 갈등은 좀 있는 거지만 이 사람은 배우자 자리가 무슨 글씨로 돼 있어요? 조후도 보라고 했죠? 격은 종재격이지만 그래서 배우자 자리가 따뜻한 글씨로 돼 있기 때문에 배우자 덕 있고 또 공망은 없지만 천을귀인이 유예요. 그래서 조상 자리에도 천을귀인이 있다. 유축 합했으니까 이거는 반감됐어도 내가 화생토 토생금을 하면은 화로 볼 때도 처, 처가 천을귀인 자리로도 좋아서 나한테 좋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죠? 따뜻한 글씨니까. 그래서 이 무술 때 이 사람이 그러니까 그게 팔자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뭐든지 해서 충미충 만미자하고 내가 하는 일에 충미충을 해서 돈을 벌겠다. 재를 투출시켰다. 그죠? 그래서 이때 조리사 자격증을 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조리사 자격증을 따고 이 사람이 만미자를 가지고 있으니까 자기가 맛의 감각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음식점을 해야겠구나 하고 삼겹살집에 가서도 일을 하고 학생들이 많이 뜨는 데서도 일을 하고 해서 그 경험도 해보고 또 무술이 와서 술토가 나한테 좋은 글씨니까 또 식신이 축술미 식상이 축술형으로 이 십 년을 이런저런 걸 많이 해봐, 생각도 많이 해봐, 경험도 해봐, 결국엔 조리사 자격증을 따서 지금 사십이 세인데요. 이 삼십육 세 대운. 자, 우리가 신강신약을 떠나서 종재격을 떠나서라도 식신이 있을 때 재운에는 돈 벌어요. 그러면 이 사람은 이미 나를 버리고 재로 격, 종을 했기 때문에 지금 운이 무슨 운이 왔어요? 재대운이 온 거예요. 그래, 이 사람은 얼싸 좋다. 또 내가 여기서 조리사 자격증 따 많은 경험을 했어. 그래서 대학가에서 지금 삼겹살집을 하는데요. 학생들이 줄 서서 먹는데요. 뭐 때문에? 자, 술토가 기술술자고 내가 축술미 형을 들어서 내가 내가 삼겹살 찍어 먹는 소스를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 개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맛의 감각도 있어. 또 어디 가든지 좋아. 자기 그 뭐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 그죠? 내가 어차피 종을 했으니까. 그러면 종재격이면 재가 강하면 이 사람이 신금이 많이 강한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 금이 뭐를 해요? 음식점을 한다는 건 식신을 하는 거예요. 수식신을 하기 때문에 식신으로 내가 토생금, 금생수, 식신을 하니까 지금 정유대운에 돈 잘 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이분이 이 이때는 유축합금으로 내가 종재격을 해서 뿌리를 내려 손님도 많아, 또 대운도 좋아, 또 이제 정미로 보나 신축으로 보나 끈기 있어요. 끈기 있고 둘 다 고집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조로 볼 때도 정미가 좋지만 종재를 했기 때문에 신축으로 사는 사람이거든요. 그죠? 근데 이제 종재격이 운이 좋은 사람은 운이 좋은 사람은 내가 사업을 해서 돈을 번다. 운이 나쁜 사람은 남의 돈 벌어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는 돈을 못 벌어도 왜 종을 했는데 운이 나빠요. 그럼 그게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사람은 종을 해서 지금 운이 재운으로 왔단 말이에요. 그럼 이 을미운까지는 좋아요. 그죠? 을미운까지는 좋은데 이 사람이 종재가 아닐 때는요. 그치만 이 삼십육 세 정화가 와서 나를 기스내는 그런 역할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뭐 삼겹살집에서 내가 소스를 개발해서 또 처음부터 잘 됐겠어요? 처음에는 경쟁 상대도 있었을 테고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도 있었을 테고, 하지만 운이 재운으로 간다. 종을 한 용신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운이 괜찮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병신대운에는 병화가 병신합을 해준다. 또 뭐예요? 그러면 신신에서 하나를 경쟁 상대를 없애준다. 나는 또 뿌리를 내린다. 그죠? 그러면 대운은 좋아요. 을미대운은 어때요? 을미대운도 어쨌든 충미충으로 내가 조절을 한다. 또 더 벌릴 수 있는 그것도 되는 거예요. 더 벌릴 수 있는 그것도 되고. 육십육 세 대운을 볼까요? 육십육 세 대운, 갑오대운이 왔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종재를 안 했을 때는 갑오대운이 나한테 좋아요. 그죠? 근데 종재를 했기 때문에 갑오대운은 상반된 대운이 오고, 내가 이제까지 종을 해서 재로 살았던, 금으로 살았던 그 운을 버리고 내가 뿌리 내리면 내가 나야 하고 살 수 있어서 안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종재격, 종살격은 운이 이렇게 내가 격을 거스를 때는 한 번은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욕심 부리지 말아야 돼요. 그리고 오버하지 말아야 돼. 어, 이제 내가 이만큼 돈 벌었어? 더 크게 내. 이상하게 그 식당들이 잘 돼서 큰 데로 옮겨가면 안 된다는 속설이 있어요. 그렇듯이 너무 벌리지 않아야 된다. 내가 종재를 했으면 종재를 살아야 된다. 근데 이제 또 한 번 더 생각해 볼 건 뭐냐면, 종재는 했지만 조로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때가 안 좋았다 그랬잖아요. 종재로 볼 땐 이때가 좋았어야 되는데 안 좋았어. 그러면 조로 볼 때 이때가 나쁠 수 있냐? 좋을 수도 있어요.
그죠? 왜? 천간으로 와서 정화가 나를 힘들게 하는 것보다 이, 여기로 왔을 때는 관인상생이 돼요. 천간으로 오는 정화는 나를 기스낸다. 지지로 오는 거는 축토를 녹여준다. 또 오미 합화한다. 그래서 오, 목, 화생토 토생금으로 관인상생이 될 수 있으면 내가 뭔가는 돈 들여서 명예를 갖는다. 그런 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이 사람이 마흔두 살이어서 삼십육 세 대운에 있지만 우리가 한번 추론을 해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관인이 되는 사람은 관인으로 명예하고 공부한 걸로 쓰는 거고, 식재로 된 사람은 식신생재를 써서 식신생재 사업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볼 때 관인상생이냐 식상생재냐를 봐서 추론을 하면 좋고, 이 사주는 축월이어서 조후 해결되면 좋을 줄 알았는데 이때는 어쩔지 모르지만 이때가 종재격으로 수도 괜찮을 줄 알았는데 조후로 볼 때는 안 좋아서 공부도 안 되고 좀 안 좋은 거니까 격이어도 내가 종을 해서 종재격이어도 조후도, 조후도 봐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종재격 사주 했습니다.